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 제주 칠머리당에서 벌어지는 굿, 칠머리당 영등굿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이월을 영등달이라고 하는데 영등달에는 영등 할아버지가 들어와서 여러 곳을 거쳐 이월 보름에 올라간다고 믿습니다. 영등신을 올려보내며 굿을 하는 것입니다. 영등신은 바람의 신이며 농업의 신이며 어업의 신입니다. 바람을 다스리기 때문에 어업과도 관련이 있고 땅과 바다에는 씨앗을 뿌려주는 신입니다. 육지에도 영등신이 있지만 제주도에서는 영등신을 왜 모시게 되었는지 유래담이 여러 편 전승됩니다. 그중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황영등이 사람도 아니고 귀신도 아닌데 용왕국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폭풍을 만난 어선이 외눈박이 나라로 표류를 했습니다. 이것을 본 영등은 어부들을 숨겨줍니다. 개를 데리고 어부를 찾으러 온 외눈박이가 어부들의 행방을 묻자 자신도 어부들을 찾는 중이라고 말합니다. 외눈박이가 지나간 뒤에 영등은 숨겨두었던 배와 어부들을 내놓고 관음보살을 읊으면서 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섬에서 어느 정도 멀어지자 어부들은 관음보살 읊기를 멈춥니다. 그러자 바람이 불어와 배를 외눈박이 섬으로 되돌립니다. 영등은 다시 관음보살을 읊으라고 신신당부를 하면서 이월 초하루에 자신을 잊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어부들은 마을로 무사히 돌아오게 되고 어부들을 도망치게 도와준 영등은 외눈박이에 의해 세토망나 제주도에 흩어지게 됩니다. 이후 어부들이 영등을 위하게 된 것입니다. 표류하는 어부들과 이를 적대시하는 외눈박이 거인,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서 어부들을 도와주는 영등의 이야기 속에서 이월에 굿을 하게 된 당위성을 신화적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이월이 되면 제주도의 여러 마을에서 영등굿을 합니다. 그중 제주시 건입동의 칠머리당에서 하던 굿이 칠머리당 영등굿입니다. 과거에는 마을 주민 모두가 참여하는 큰 굿이었지만 바다가 매립되면서 해녀와 어부의 수가 줄고 토박이들의 이주, 비행기의 운송량 증가에 따른 선박 수화물 감소 등 복합적 이유로 마을굿의 기능보다는 어부와 해녀들을 위한 굿으로 바뀌었습니다. 칠머리당 영등굿의 순서는 초감제, 본향듬, 요왕맞이, 씨드림, 마을 도행마금, 영감놀이, 배방성과 지드림, 도진입니다. 전체적인 진행에서 눈에 띄는 것은 본향듬에서 본향신, 영등신, 해신 등을 모셔놓고 춤을 공연을 하는데 그중 낙가시리 놀림을 합니다. 신에게 바치는 시루떡을 들고 빙글빙글 돌리고 던지고 받으며 재주를 보입니다. 낙하하는 시루떡을 놀리는 춤이라는 뜻인데 소무들이 신칼춤을 먼저 추고 시루떡을 들고 공중에서 이, 삼 회 받는 동작을 하면서 춤을 춥니다. 그리고 서로 마주보고 상대방에게 칠 회 정도 던집니다. 다른 소무들도 주변에서 시루떡을 들고 춤을 추다가 짝을 지어 서로 주고받는 겁니다. 바다를 관장하는 용왕과 바다에 씨를 뿌려주는 영등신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요왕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푸른 잎이 달린 대나무 가지를 중앙에 두 줄로 꽂아 길을 만듭니다. 어업 중 안정과 풍요를 기원하며 무성한 해초를 베고 땅을 고르는 등의 모의 제의를 통해 해녀들이 길을 열면 신방이 대가지를 뽑아가면서 문을 열게 됩니다. 씨드림은 파종 의례인데 곡식이 아니라 미역, 천초, 소라, 전복과 같은 해산물을 대상으로 합니다. 과거에는 해녀들이 나와 씨망탱이를 던지며 놀았는데 현재는 해녀 복장을 한 소무들이 씨망탱이를 던지며 풍요를 기원하고 어떤 곳에서 어떤 해산물이 많이 날지 시점을 칩니다. 마을 도행마금은 마을의 액을 막는 의식으로 영등굿이 마을굿에서 기원했음을 알려주는 절차입니다. 영감은 풍요를 가져오는 영감, 다시 말해 이입니다. 영감은 망가진 각을 입고 짧은 물고 다니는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양손에는 불을 들고 돼지고기와 좋아하고 채 돌아다니며 는 침침한 밤이 낀 날에 자주 등장합니다. 횃불을 들고 담배를 피우는 것이 모습입니다. 집 배방선은 서우제 소리 바다로 이동을 합니다. 이 배방선에 제물 일부와 살아있는 숫자로 먼 바다로 보냅니다. 해녀들은 한지의 제물을 주먹만한 크기로 바다에 던집니다. 이것을 지드림이 적마다 어업의 사람과 사람만큼의 숫자이기 때문에 마다 지드림의 숫자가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해녀들은 좁쌀을 바다에 뿌려 바다에서의 풍년을 기원합니다. 해녀들이 바다에서 의례를 지내는 동안 굿을 하던 장소에서는 신방이 모셔온 신을 돌려보내는 도진을 진행하면 칠머리당 영등굿의 모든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속설에 영등 할머니가 천상에서 내려올 때 며느리와 함께 내려오면 며느리의 치마가 젖어서 볼품없게 만들고, 딸과 내려오면 치마가 예쁘게 나부끼도록 바람이 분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영등대왕이 내려오기도 하는데 영등 우장과 오면 비가 오고, 솜 외투를 입은 영등이 내려오면 눈이 오고, 옷차림이 가벼운 영등이 내려오면 날이 좋다고 합니다. 육지에서도 영등신을 모시기는 하지만 가정 단위의 개별 제의입니다. 반면 제주도에서는 해안가 마을에서 마을 단위로 모셔지는 공동체 신앙입니다.